아이고, 안녕하세요, 쭌클입니다. 그 이번에는 클레드 스킬 설명, 스킬 콤보 다음으로 이제 룬이랑 아이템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, 기본적으로 제가 거진 열 판 중에 한 여덟 판, 아홉 판은 정복자, 정복자 들고 이렇게 게임 플레이를 해요. 뭐 룬은 여기 정복자, 승전보, 민첩함, 최후의 저항, 그렇게는 거진 고정으로 들고 가시는 보면 저도 이거는 뭐 바꾸지 않아요. 그냥 건들지나, 건들지를 않아요. 그리고 결의, 결의에서 철거, 재생의 바람인데, 이 재생의 바람이 뭐 상대가 레넥톤이다 뭐 이런 거 한방 딜로 싸운다 하면은 뼈방패. 근데 그게 아니고 막 짤짤이 딜, 짤, 짤짤이 날리면서 뭐 견제하는 챔프다 하면은 재생의 바람 이렇게 들고 나머지는 거의 안 바꿉니다. 그리고 공속, 적응력 능력치, 다음 요거는 상대방 봐가면서 방어든 마저든 바꿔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거진 정복자를 많이 든다는 거. 다음 치속. 치속은 어떨 때 드냐면은 야스오나 요네 요런 칼챔들 음, 상대할 때 거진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요거는 마찬가지 치속, 승전보, 민첩함, 최후의 저항. 어, 똑같이 철거랑 어, 재-, 재생의 바람 혹은 뼈방패, 공속, 적응력, 방어력이나 마저 이렇게 바꿔주면 되고요. 집공은 이게 제가 거진 안 쓰긴 하는데 엄청 옛날에 많이 썼던 거예요. 어떨 때 쓰면, 쓰냐면은 얘는 마법사 챔프들, 뭐 르블랑, 오리아나, 트페 뭐 이런 애들 도주기가 있고 뭐 난입 같은 거라든가, 내가 정복자나 저런 것들은 내가 끝까지 때려야 되는데 얘네들은 한 방에 딜을 우겨넣기 위해서 쓰는 룰인, 룬이라서 어, 집공 삼 타에 데미지를 주고 그 다음에 추가 데미지도 주고 하기 위해서 쓰는 거라서 거진 암살자 빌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룬은 집공, 승전보, 민첩함. 얘는 최후의 저항이 아니라 최후의 일격됩니다. 그리고 어, 결의가 아니라 마법, 마법에서 절대집중, 폭풍의 결집, 공속, 적응력, 방어력이나 마저. 요거는 밑에 거 세 개는 동일하게 어, 요렇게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착취 클레드는 옛날에 이제 탱 클레드 할 때 이제 추가 체력으로 쳐졌을 때 스칼이 그때 쓰던 건데, 저도 원래는 이걸 아예 안 썼기 때문에 그냥 탱 갈 때만 요렇게 착취, 철거, 재생의 바람, 유구리의 의지, 승전보, 이자품 이렇게 그냥 고정, 무조건 얘는 고정으로 가면 된다. 이 정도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, 각 룬에 대해서 장단점, 장단점 알려드릴게요. 정복자, 단점이랄 게 별로 없어요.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, 단점을. 그냥 음, 정복자는 상대가 누구든 가면은 무난하다, 그냥 클레드한테는 좋다, 어, 그 정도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, 치속은 피흡에 대한 조금 메리트가 떨어져가지고 그게 단점이지만 그래도 딜력은 확실하게 딜이랑 공속 요 정도에서는 특히나 사거리 증가 요런 것들은 또 좋다는 거. 집공 클레드 엄청 셉니다. 지금 세 가지 룬에서 요 정복자, 치속, 집공 중에 집공, 집공이 제일 세요, 딜로 봤을 때는. 근데 줄타기가 안 된다는 거. 막 상대방 앞에 가가지고 스칼 내리면은 다시 스칼 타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모습을 집공을 들면은 어려워져요. 아무래도 템트리가 바뀌다 보니까. 착취는 제가 안 가니까 따로 설명은 안 할게요. 왜 또 이렇게 왜 룬에 따라 아이템들도 바뀌기 때문에 왜 제가 설명을 그렇게 했는지 알려드릴게요. 자, 우선 정복자, 선혈, 일 코로 선혈, 그리고 이 코로는 독사 혹은 방끝인데, 상대방이 배리어 쓴 애들이 많다고 하면은 독사 가고 아니면은 무난하게 방끝 가면 됩니다. 그리고 스테락 혹은 칠흑, 중무, 수천 이 네 개 중에서 그때그때 상황 따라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대충 음, 이렇게 말해주면은 못 알아들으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저도 어, 못 알아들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자, 상황 설명해주면은 일단은 첫 템은 저는 보통 롱소드에 포션 세 개를 사가요. 혹은 뭐 도란검에 포션을 사가기도 하겠지만 매판 롱소드랑 포션 세 개 사갑니다. 그러고 난 뒤에 요거 채찍 하나랑 단검 하나 이렇게 사가요. 어, 뭐 내가 집에 갔는데 팔백칠십오 원이 있다 그러면은 곡괭이 사고 다음 귀환했을 때 채찍 사고 뭐 단검, 단검 살 돈밖에 없다 하면은 단검 사고, 아, 롱 소드 사고 이렇게 단검으로 이어서 간다고 보면 됩니다. 일단은 얘 뽑고 얘 뽑고 난 뒤에 선혈 이렇게 뽑는 식이에요. 일단은 일 코는 선혈, 이 코는 음, 이거는 뭐 배리어 상대방이 뭐 세트, 리신, 음, 뭐 카르마 이렇게 배리어 쓰는 애들이 많으면은 그때는 독사 가시면 되고요. 아니면 무난하게 반극 가셔도 됩니다. 혹은 어, 좀 이속으로 따라잡아야 한다면은 요무무 가도 괜찮아요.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삼 코로는 스테락을 거진 많이 가긴 해요. 스테락을 삼 코로 올리고 다음에 양날 도끼는 탱커가 많을 때 탱커를 내가 좀 때려잡아야, 좀 때려잡아야 된다 할 때 가고, 죽음의 무도는 음, 상대방이 에이디가 좀 많고 내가 조금 딜로서 애들 좀 많이 잡아야 된다 할 때 많이 가는 편이고요. 그리고 수호천사는 저도 웬만하면 수호천사는 잘 안 가긴 하는데 내가 엄청 잘 크고 우리 팀이 좀 별로 못 컸어. 그래서 내가 상대방에서 어그로를 좀 길게 끌어줘야 된다 할 때 수호천사 올려줍니다. 어, 정복자는 템 이렇게 가면 돼요. 그리고 치속 같은 경우는 선혈을 가지 않고 이게 치속이랑은 발걸음 분쇄기가 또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음, 선혈보다는 발걸음 분쇄기 이렇게 먼저 올리고 똑같아요. 요거 두 개 먼저 올리고 난 뒤에 요거 올리는 거는 똑같고 뒤에 것도 위에 설명했던 거랑 똑같이 어, 상황에 따라 가면 될 것 같아요. 치속에 뭐 선혈 가는 거는 안 좋을까요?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안 좋진 않아요. 안 좋진 않은데 선혈보다 발걸음 분쇄기가 더 낫다. 그래서 아까 룬 설명할 때도 설명드렸다시피 피업도 조금 덜 되고 버티는 능력이 정복자보다 좀 덜하다라고 설명드렸던 거고, 자, 집공도 아까 암, 거진 암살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것도 이유가 템 빌드가 완전히 달라져요. 애매하게 이렇게 막 들고 집공 갔다가는 오히려 욕, 막 룬의 최대의 효과를 못 보기 때문에 막 월식, 스테락, 어, 치력의 양날 도끼, 수호천사, 나머지는 음, 그때그때마다 템을 조금 찾아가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암살자 템으로 가주셔도 될 것 같고, 요것들은 한번 제가 잘 안 가기 때문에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음. 그래서 집공은 몸이 약하기 때문에 앞에서 줄타기가 안 돼요. 스카를 막 다시 타고 피흡하고 이런 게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딜 하나는 확실하다. 대신에 뇌절을 많이 할 수 있다. 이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외에는 어, 뭐 착취 같은 경우는 제가 쓰지 않기 때문에 따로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, 음, 이게 엄청 템은 이렇게 가면 될 것 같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나머지 꿀팁들은 이제 클레드 쓸 때 어떻게 써야 되냐면은 어떻게 써야 되는지는 제가 또 인게임에서 보여드리도록, 보여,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이만 여기까지. 안녕.